안녕하세요. 산타는 뽀야예요. 음, 오늘 어제 <clears throat> 올렸던 것 중에 한 분 안 나간 게 있어 가지고요. 그거 먼저 지금 일 번으로 올려놨어요. 서반. 서반인데 음, 소장자분이 음, 난초를 아주 아끼며 키우신 건데 음, 다른 품종을 또 구하시는가 봐요. 가지고 이걸 방출한다고 저한테 주셨는데 음, 난초 자랑을 아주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좀 자부심도 갖고 이 난초에 대해서. 그래가지고 가격을 음, 또 어느 정도 저렴하게는 못 팔고 어느 정도 가격을 받아야 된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지금 이렇게 올렸는데, 좀 문의는 많이 왔는데 가격대가 조금 세다 보니까 좀 고민이 되시는가 보더라고요. 음, 그래가지고 소장자분하고 좀 얘기를 했는데 조금 가격을 조금은 낮춰가지고 한번 다시 올렸어요. 이거를. 예, 어제 올린 가격보다 좀 더, 조금 더 저렴한 가격으로 한번 다시 문의를 주세요. 이거 어제 올렸는데 음, 아직 그 개화는 안 된 상태고요. 미개화주고, 어, 서반이 잘 들어 있어요. 지금 이게 조명 때문에 이게 잘 표현이 잘 되는가 모르겠는데, 자 보시면은 음, 자 이렇게 돼 있고요. 자, 이게 사이즈가 어떻게 됐는가 어저께 거를 제가 어디다 놨는가 모르겠네요. 어, 이건가?
폭이 한 영 점 팔 밀리미터 정도 되는 것 같고요. 어, 길이가 한 십이 센티미터? 약 한 십이 센티미터, 십삼 센티미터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어, 촉수가 두 촉이고, 자, 어, 어, 촉이고, 그 다음에,
일주일 열흘 만에 한 번씩 주시고.
예, 안녕하세요. 자, 그 다음에 이 번 사피요, 사피. 자, 촉수가 약 한 세 촉 정도고, 사피는 잘 들어가 있네요. 자, 잎도 그렇게 처지지 않고 어느 정도 이렇게 서 있고요. 촉수는 세 촉인데 십육 센티미터에 폭이 한 영 점 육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영 점 육에서 한 영 점 칠. 자, 보시죠. 자, 이 번이었고요. 그 다음에 자, 삼 번 복륜, 삼 번 복륜이네요. 촉수는 두 촉, 이십오 센티미터에 영 점 칠 정도 되네요. 영 점 칠에서 영 점 팔 그 정도 나오고요. 자개 크죠? 자, 이게 삼 번이었어요. 삼 번. 그 다음에는 사 번, 사 번 서반 미개화고요. 어, 벌브도 좀 있는 것 같고, 자, 이게 십칠 센티미터에 영 점 팔. 어, 어, 이런 거는 뭐 한 영 점 구 일 센티미터 나오겠네요. 밑에 거는. 무늬는 기가 막히게 들어갔죠. 이건 가격이 좀 나가요. 어, 가격이 좀 나가니까 그렇게 아시고요. 어, 촉수가 한 네 촉 정도, 어, 네 촉, 길이가 십칠 센티미터에서 영 점 팔. 자, 무늬들 보시고요. 서반 무늬가 기가 막히게 들어갔어요. 자, 고가의 난초. 어. 그 다음에 오늘도 산채를 또 다녀오셨나 봐요. 가지고 산채품을 가지고 왔는데, 자, 뭐 변개채죠. 변개채, 변개채인데, 자, 쌍백, 쌍백에서 산채한 거. 자, 생강도 달려있네요. 자, 변을 보시면은 여기 딱 찝혀서 아주 발전이 될, 발전이 잘 될 것 같은 그런 변의 형태를 갖추고 있죠. 음, 자, 산채품 쌍백, 합천 쌍백에서 산채하셨다네요. 어, 동해로 어, 난초들이 많이 없는데 거기서 또 어떻게 이렇게 만나셨네. 이거는 이제 거의 뭐 두화변의 모습을 갖췄죠. 이 정도. 자, 두화변의 모습을 갖추고 있죠. 가지고 이거 두 개 같이 같이 올리는 거예요. 이게 사 번이니까 이게 이제 오 번이네요. 자, 오 번. 자, 오 번이고요. 어이구, 이게 왔다 갔다 하네. <laughs> 자, 오 번. 잘 보시고요. 가격은 제가 이제, 음, 하, 가격을 지금 말씀드리면은, 음, 일 번, 일 번인데 이거 어제 삼십에 올렸었는데 소장자분이 약 한 많이는 못 내려더라도 몇만 원은 내려서 팔아도 된다고 이렇게 하시니까요. 한번 상담 주시고요. 이 번 사피는, 음, 저거 십사만 원이에요. 십사만 원. 어, 예, 십사만 원이고, 삼 번 복륜, 예, 복륜 이거는 두 촉, 촉수가 크죠. 이거는 십이만 원이에요. 십이만 원. 그리고 이 서반 네 촉, 화려한 서반 네 촉, 이거는 오십만 원이에요. 오십만 원. 오십만 원이고, 산채품, 어, 산채품은 쌍백, 합천 쌍백에서 산채해온 산채품은 육만 원, 두 촉 육만 원. 자, 마음에 드시는 거 보시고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